굶어 죽었으면 죽었지. 자신의 신을 모시던 곳에서 신을 모시는 소리를 세속으로 가지고 와서 그 소리로 밥벌이를 한다? 안녕하세요, 한서입니다. 오늘은 판소리의 기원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썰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설화 기원설입니다. 지금은 주장하는 사람이 없지만요, 30, 40년 전에 국문학계에서 주장된 썰입니다. 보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설화가 판소리로 발전됐다. 짤막한 스토리가 긴 스토리의 판소리가 됐다 라는 주장인데요. 이는 판소리를 종합예술이 아닌 스토리적으로 접근했다는 허점이 있습니다. 소리에는 창과 안일이, 연기, 몸짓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스토리로만 접근했기 때문에 이는 기원설로 보긴 좀 어렵겠죠? 허점들이 있죠. 두 번째 설은 서사무가 기원설입니다. 서사무가는 스토리가 있는 무가라는 의미인데요. 현재 국문학계의 정설로 인정받는 학설입니다. 스토리가 있고 그리고 스토리를 노래한다라는 부분에서 연행 양식이 판소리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문제는 판소리는 도시의 사람들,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소리를 팔아서 연행했다라는 점입니다. 판소리는 극도로 발달한 예술 음악이에요. 그런데 서사무가는 세속의 공간이 아닌 제2의 공간에서 신을 모시는 공간에서 이루어진 거죠. 판소리는 광대가 행했지만 무가는 신을 모시는 사제들이 행했어요. 그러면 장소와 대상, 목적성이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양식이 비슷할지라도 그것을 행하는 사람이 아예 다르고 기본적으로 너무나 다른 거예요. 서사무가에서 기원했다는 주장이 뒷받침되려면 왜 무당들이 굳이 제2의 공간을 박차고 나와서 세속적인 공간에서 소리를 했는지가 설명이 돼야 됩니다. 자신의 신을 모시던 곳에서 신을 모시는 소리를 세속으로 가지고 와서 그 소리로 밥벌이를 한다? 그리고 또한 무가에서 하는 소리는 예술의 양식을 극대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판소리는 정말 극도로 발달된 예술 음악이에요. 완전 음악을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발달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예술 세계를 막 과시하고 찬란하게 만들어서 그것을 판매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당들이 그것을 판매를 하고 예술 세계를 과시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다시 말해서 종교적인 공간에서는 판소리처럼 예술성을 극대화할 장치가 필요 없다라는 말인 거죠. 무당들이 판소리의 소리판으로 갔다? 라는 그 자체가 연계성이 좀 부족한 걸로 보입니다. 이에 대응하는 주장인 세 번째 썰, 창우집단 광대소리 기원설입니다. 한민족 음악계의 정설로 인정받는 학설인데요. 창우집단은 서사 무가를 하는 집단과 혈연적으로 연결된 집단, 무가의 악사, 바라지라고 하거든요. 반주 악사 집단입니다. 이들은 무당과 가족임과 동시에 음악적으로 동반자고 무가의 소리 속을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기악의 명인이죠. 무당이 아니기 때문에 세속에 가서 자신의 기량을 뽐낼 수도 있고요. 조선 후기에 뛰어난 음악 집단이고요. 동시에 종교적 집단과 혈연 관계에 있고요. 종교적 행사에 한정되지 않아도 되는 집단, 이런 사람들이 창우 집단이에요. 무당이 여자라면 악사는 남편이고 집안 사람들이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무당이 직접 세속의 소리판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무당과 함께 혈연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새로운 레파토리를 만들어서 소리판으로 나간다. 그 새로운 레파토리가 광대소리이다. 이게 바로 창우집단 광대소리 기원설입니다. 이 주장에 따르면 광대소리인 선증의 소리, 줄소리, 고사소리 이런 소리들이 판소리의 기원이다, 판소리의 뿌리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서사무가의 한계를 극복한 아주 완벽한 기원설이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대소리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20세기 중반입니다. 판소리는 18세기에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200년 후에 만들어진 음악을 보고 그것의 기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건 판소리의 뿌리가 아니라 판소리의 열매쯤으로 봐야겠죠? 판소리의 영향을 받아서 광대소리가 나왔다고 하는 게 더 맞겠네요. 정답을 모르겠어요. 네 번째 썰로 가보겠습니다. 경기소리 기원설입니다. 판소리가 남도가 아니라 경기소리에서 기원했다는 이야기인데요. 소리는 바탕소리가 아닌 단가가 먼저 발전했고, 그리고 단가는 우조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계면조로 구성된 단가는 20세기 중반에 나왔으니까요. 여기서 우조와 계면조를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우조는 담담하고 우직한 소리풍, 계면조는 슬픈 소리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조! 여기서 조는 개념이 굉장히 다양하고 그와 마찬가지로 계면조, 우조의 개념도 다양하기 때문에 아주 심플하게 말했을 때의 경우입니다. 여튼 유성기 음반을 들어보면 우조 소리가 굉장히 많고 우조 명창들의 소리가 많습니다. 명창들의 출신 또한 경기, 충청 출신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서 일어난 초기 고째, 초기 판소리는 우조 소리가 많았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는 경기 소리의 음계, 솔라도레미와 같은데요. 특히 경기 12작가의 스토리의 상반수가 춘향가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작가는 토막으로 돼 있고 스토리가, 춘향가는 이렇게 길게 복잡하게 돼 있으니까 작가의 스토리를 가지고 판소리가 만들어진 거다 라고 주장을 하겠죠. 이것 또한 정답이 아닙니다. 단가가 바탕소리보다 더 먼저 발전한 것은 사실이고, 그리고 단가가 우조로 구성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19세기 중반 우조 중심의 동편제가 먼저 발전하고, 그리고 19세기 말에 계면 중심의 서편제가 발달을 합니다. 하지만 음계가 같다고 해서 그것의 소리가 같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음계가 같다고 해서 같은 음악이라고 볼 수 없으니까요. 이것은 음계의 기능성에 대해서 생각해봐야 할 부분입니다. 판소리의 음악적인 에센스가 경기소리에서부터 나왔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허점들이 있죠. 그래서 결론은 뭔가? 판소리는 어디서 기원을 한 것인가? 판소리의 기원에 대해서는 그 어떠한 것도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아무것도 정답은 없었어요. 단 서사무가 기원설이 국문학계의 정설, 창우집단 광대소리가 국악계의 정설로 있다라는 점입니다. 뭐가 정설인지는 알고 있고 그 정설의 허점은 알고 있어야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지 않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앞에서 잠깐 얘기한 동편제와 서편제에 대해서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판소리는 18세기 그럼 다음 영상 다시.